예, 오늘의 컨텐츠 마피아 게임이고요. 오늘 이렇게 다들 여섯 시에 모이자니까 다섯 시 오십오 분에 모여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마피아 게임 룰을 모르시는 분들이 제가 있을까봐 미리 책을 좀 적어놨어요. 보시면 이제 직업 설명이랑 룰 설명이라는 책이 하나씩 있는데,
마피아의 수가 시민과 같거나 많으면 마피아의 승리입니다. 후! 경찰은 밤이 되면 한 명을 지정 수사하여 그 사람이 마피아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사는 밤이 되면 한 명을 지정하여 치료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지정하는 사람이 마피아에게 공격당했다면 마피아의 공격은 무효됩니다. 무효! 영매는 죽은 사람들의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부활시키면 방송 길어지니까 부활기는 없음. 시옷 귀여워. 정치인은 시민들의 투표로는 죽지 않게 됩니다. 투보 자살할 수 있습니다.
예?
시민 무직.
마피아를 시작을 하게 되면 원래 밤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다들 예, 이제 밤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네. 네.
놀랬다 아주.
하겠습니다. 예, 도와주시는 분 밤으로 좀 바꿔주세요.
네.
예.
우와!
오.
오!
각자 이제 디스코드도 자기 방으로 가시고 다들 집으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네, 룰렛을 돌려서 여러분들 직업을 뽑을 테니까 다 뽑고 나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개인적으로 시민이었으면 차라리 다른 거 하면은 좀 너무 할 일도 많고 머리 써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이거 뭐지? 셜커 상자. 데스노트. 데스노트는 적는 사람의 얼굴을 모르면 효과가 발현, 발휘되지 않기 때문에 동명이인은 죽, 적지 않는다. <laughs> 돼지고기가 다.
안녕하세요, 삐부님. 예, 추리 잘 돼가시나요?
아, 네.
제가 이거 힌트까지 드렸어요. 여기 셜커 상자에 이거 보셨나요?
어? 이거 힌트였어요? 이게 뭐지? 이게 힌트라고? 전혀 모르겠는데?
아 근데 밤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요.
바로 말했어요.
밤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와 귀찮게 눌렀어.
투보님, 투보님 좀 따라와 주세요.
예?
짜증나.
저, 저요?
<laughs>
<laughs>
다들 저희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예, 투보님 따라오세요.
네.
그 마피아들은 왜 첫째 날 밤인데 행동을 하지 않았죠?
행동을 했어요, 지금.
그러게요.
그래서 투보님이 집 안으로, 여기 안에 좀 들어와 주세요.
그래요?
문 안으로.
어.
어?
자, 뭐지?
언제 말하면 부럽다, 투보야.
뭐야? 어?
어.
류으미님 투보 죽은 건 됐고 그 저 배고픈데 어떡하죠?
됐고.
<laughs>
간밤에 마피아에게 투보가 살해당했습니다. 누가 마피아일 것이다 라는 지금 각자 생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각자 생각이 이 사람이 마피아일 것이다, 저 사람도 마피아일 것 같다라는 추리를 각자 이제 한 명씩 발표대 위에 올라가셔서 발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일단 투보가 죽었다는 것. 투보랑 좀 편한 사람이 제일 죽였다고 생각해요. 투보를 죽였다는 것은 투보만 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룬레이, 룬레이 아니면 라멜님?
음. 네.
라멜님은 투보가 불러서 투보만 좀 편할
어, 맞지.
맞아, 맞아.
거고.
아.
룬레이 같은 경우는
음, 맞네, 맞네.
정치온.
제가 제가 룬레이를 알고 있어서 우리들을 죽이진 않았을 거야.
아니.
만약 마피아라면. 어? 가장 먼저 투보를 먼저 죽였을 거란 말이야. 제일 먼저 죽으면 페널티가 굉장히
와.
음.
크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저요.
그치?
룬레이가 룬레이 아니면 라멜님은 조금 긴가민가한데 내가 봤을 때 룬레이가 정답입니다! 이상입니다!
저 첫 번째 여자는 힌트를 봤을 때 왜 울어?
이상입니다!
예.
양파 때문에 울어 이랬잖아요. 근데 여기 많은 얼굴 중에서 울고 있는 거 양아지님밖에 없고 양파고 양파가 양아지.
응. 어? 어? 어?
어!
<laughs>
다들 투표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뒤지면 좋겠다는 사람 손!
네.
아,
손!
저요.
저요.
지금 이 중에서 내가 영매라고 어? 밝힐 수 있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예요, 저.
어, 라면님이에요?
라면님이라고?
라면님이 예, 영매라고 하십니다. 자, 그러면 영매님, 투보님이 어떤 직업이었는지 들으셨나요?
투보님이 나 경찰임, 나 경찰, 존나 경찰이야
응응.
어?
라고.
야, 말도 안 돼.
룰레이, 룰레이, 룰레이.
진짜요?
어, 진짜 경찰이에요. 그래서 후보님을 조사해가지고 왜냐하면 양파의 매운맛 때문에 매운 거 투보님이지 다 투보님이지 이러고 싹 조사했어요.
양아지님이라고 했잖아요, 방금.
야, 이거 거짓말이네. 이거 거짓말이네. 아주 죽었다고.
마피아가 마피아가 아니래.
양아지님이라며. 말도 안 되네 진짜.
그래서 아니 와 진짜 이거 억울해 죽.
아니.
룬레이님 거기 중앙 위치로 가주세요.
어? 어?
어, 야, 걸렸는데요?
어, 대박. 뭐야, 점점 한 칸씩 내려가는 거야.
야, 와우.
자, 이렇게 룬레이가 시민들의 선동과 날조로 인해 처형을 당했습니다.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이거 마피아의 모든 수작에 다 드러나고 있다고. 안 돼, 안 돼. 약간 벌써 시민이 벌써 두 명 죽었으면 마피아는 두 명인데. 근데 이게 경찰이 벌써 죽어버리면은 마피아가 너무 활개하는데? 직업을 언제 한번 오픈을 해야 되겠는걸? 아니요.
어떻게 핍스 추리달 돼가시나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봤을 때는 마피아 같은 사람이 마마님, 탬탬버린님, 양아지님, 악녀님이에요.
어. 님 빼고 단대요 그러면?
<laughs> 왜?
어, 어, 본인은 아니다라고 확실히 말할 수 있다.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본인 절대 아니다.
저는 아니에요. 확실합니다. 저는 특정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아, 알겠습니다. 예.
음, 음.
자, 여러분들 다 따라와 주세요.
왜요?
다들 여기 도로에서 멈춰주시고요.
설마.
삐부님 따라오세요.
어?
에?
안 돼!
삐부님 보이시죠?
안 돼!
이번에 지금 뭐 했어요?
직업이요? 저?
네.
의사요. <laughs> 안 돼!
아 진짜? 아 근데 삐부
자힐할걸.
누구 살렸는데요?
누구 이제
직업 용매 라면님이라고 해서 아, 죽겠구나 싶어갖고.
이번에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제가 경찰이거든요.
응응, 응응.
근데 자꾸 룬레이가 경찰이래, 자기가 직업이.
어? 뭐야?
그래가지고 이제 추리를 한번 해봤단 말이에요.
아니 나도 그
응응.
이제 방 안에 들어가면 책이 있잖아요. 책에 있는데 그거 책을 한번 봤더니까 갑자기 양아지 이름이 적혀 있는 거야.
응응.
양아지 하이키키 이러면서.
<laughs> 뭐야?
근데 이건 딱 봐도 이게 bluffing이잖아. 범인 이름을 이렇게 대놓고 부끄러울 리가 없으니까.
어. 어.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악녀를 먼저 조사했는데 이제 룬레이가 저를 조사했대요.
뭐야? 응.
그래가지고 내가 일단은 마피아가 아니라 떴어. 그러면 난 일단 마피아 용의선상에서 벗어났으니까 내가 경찰인 게 맞잖아. 그러면 내가 직업 구라칠 일이 없으니.
응, 응. 맞아.
아니 진짜 나던데? 아니 왜냐면은 봐봐요, 들어봐요.
뭐 저 도살장이야?
제가 경찰이었어요.
응, 응. 어.
근데 양파 막 매운 어쩌고저쩌고 나오길래 막 매워서 울었대요. 근데 맵다는 거에 조사할 사람 딱 두 명으로 좁혀진 거예요.
<laughs>
악녀 언니랑 투보니. 그래서 투보니 먼저 조사를 해봤는데 마피아가 아니래요. 저는 경찰인데. 그래서 제가 용의선상에 올라 저기 올라와가지고 증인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양파의 양이 양아지였고 이게 지금 양아지님밖에 없어요.
어. 응.
머리 이렇게 보면 집 위에 머리.
그렇게 보면은 맞아요. 그렇게 보면은 맞는데 이제 내 쪽에는 너무 직설적으로 그냥 대놓고 양아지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데 이게 씨발 말이 안 되잖아. 그러면 게임 가지고 막 마피아 범인을 알려준다고?
어, 그러네. 어, 악녀를 왜 살려? 악녀가 딱 봐도 범인 같은데?
그러니까 나 악녀
오, 악녀인데
아니,
조사했는데.
완전히?
양아지님임, 양아지님.
아, 그러면 룬레이님 내기합시다. 양아지가 일단은 마피아가 아니다 해. 오늘 내 수익 다 건다.
안 돼요. 저 오늘 수익 좀 됐단 말이에요.
뭐?
이백 일이라서.
어, 쫄! 쫄! 쫄려! 씨발 쫄려!
뭘 개쫄, 개쫄.
쫄!
나 오늘 이백 일이라서 많이 벌었단 말이야.
아, 쫄!
싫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악녀야. 이거 범인 수상해.
그러니까 나도 그래가지고 악녀를 먼저 조사했는데 조사하자마자 뒤졌어 내가.
오,
어, 조사했는데 나왔어요?
그 사람
누구라고? 마피아가 아닙니다라고?
낮이 되면은 알려준단 말이야. 근데 나는 죽으면은 마피아가 이제 그게 마피아가 나를 죽인다 그러면 제가 조사했던 게 그냥 물거품이 돼요.
죽었어.
아, 조사했,
조사의
응, 응.
어?
결과까지 안 나온 거야. 그래서
안 날, 어.
근데 진짜만은 알려주잖아요. 그, 마피아 사이는 알려주던데?
예? 안 알려줘요 그거.
그것마저 안 알려줌?
그러니까 알려주기는 하는데 그걸 이제 밝히지를 못하지.
응, 죽었으니까.
그니까.
이상, 근데 마피아가 좀 이상한 게 원래 영매를 먼저 죽이려고 할 텐데 일부러 의사가 살릴 것 같아서 다른 사람을 죽인 건가?
그치, 이게 약간 좀
삐부님이 의사라서 못 죽이는 거 아닐까.
아, 네.
어차피 알아봤잖아.
일단 그러면 좁혀보자면은 삐부님 의사, 나 경찰, 룬레이 경찰
지금.
응.
이런 이런 식이니까 저희 둘 중 한 명이 bluffing이에요.
응.
왜?
잠시만, 이거 그럼 용의선상이 좁혀진 거잖아. 나는 마피아한테 죽었고 룬레이님은 이제 사형으로 죽었으니까 마피아 팀의 가능성이 있다.
투표로. 어어.
이게 마피아한테 죽었으면 그냥 맞는 말이에요, 경찰이 어떻게 보면.
아니, 진,
응.
근데 이게 시민 편에 의해 죽었다는 거는 이게 경찰이 두 개 겹칠 리가 없으니까 bluffing을 치고 있다라는 게 거의 확신시된 건데.
루... 아니야, 룬레이님 당신 마피아야.
예? 그치 그치?
아, 저 진짜 경찰이에요! 저 진짜
그치?
<laughs> 당신 마피아야.
경찰이에요! 저 진짜 경찰이에요!
지금 연기하고 있는 거야, 끝까지.
이거 씨발 나 오늘 뒤지겠네 진짜로.
지금 투보님, 지금 마피아끼리 죽여가지고 지금 혼돈 준 거죠?
예. 뭔 소리예요?
아니, 솔직히 말해봐.
아니 씨발 그럼 내가 마피아를 먼저 쐈겠지 내가.
그,
억울해가지고.
아니, 진짜, 아니, 와.
자, 일단 잠깐만 삐부님.
네.
삐부님 뭐였어요 지금?
왜, 저 의사였단 말이에요.
에? 의사였다고?
삐부는 의사였다.
네. 어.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까지 정리한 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혹시 네, 네.
이게 지금 룬레이님이 bluffing을 치고 있습니다.
네. 예.
왜냐면 문제가 아 일단 조용히 해보세요.
아니, 너는 제가 진짜 경찰이에요, 진짜. 저 진짜 경찰이에요, 투보님.
영매한테도 거짓말 치고 있어요.
자, 룬레이님, 룬레이님, 룬레이님!
아까부터 더럽게 손가락질하지 마세요.
일단 제가 경찰이 떴거든요. 경찰이 떠가지고 이제
응,
네.
박경찰로다가 룬레이가 나왔어요.
와, 진짜.
룬레이가 나왔는데 저는 첫째 날 밤에 죽었잖아요.
네.
첫째 날 밤에 죽었으니까 나는 일단 마피아 손에 죽은 거란 말이야.
응,
근데 룬레이는 막경찰에다가 이제 시민들에 의해 죽었다. 그러면은 막경찰에다가 마피아 손에 죽은 게 아니니까 이 사람이 마피아다. 시민들에 의해 죽었으니 걔가 경찰이고 이 사람 마피아 맞아요.
응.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일단.
아, 그러면 <clears throat> 룰레이 먼저.
무슨 소리야?
맞아요.
룰레이는 어떻게 생각해? 이 사람이 진짜 경찰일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진짜 경찰이거든요? 오늘 수익 다 걸고 제가 본 경찰입니다. 근데
어.
경찰이 두 명 벌써 죽은.
투보님이 아까부터 지금 누가 마피아가 아니다가 나왔거든요?
야, 너 어디, 야, 너 어디 지구대 소속이야 말해봐. 너 어디 지구대야?
그, 와, 저 진짜! 와, 저 저기!
나 떡잎 뻘렁대야. 너 말해봐.
싸움이 어수선해지기 때문에 예, 카라멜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사람과 영매의 능력 끝!
안 돼, 우리의 발언은.
자기 방으로 돌아와주세요.
안 하는 게 없잖아, 이러면.
왜?
내 거짓말 몇 번.
진짜야? 레이, 레이레이, 룬레이 진짜 경찰이 맞아?
감히 어딜 마피아 팀을 이기게 하려고 저거. 저 몹쓸 년.
나 진짜 경찰이에요, 진짜 오늘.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경찰 아닌 것 같지?
내가 경찰이라고!
아, 내가 경찰이라니까 미친아가!
죽은 사람끼리 왜, 왜 정치질하고 있냐고.
자. 아, 저 답답해 진짜. 왜 내 말을 못 알아들어. 아, 그러니까 당연히 영매한테 이제 구라핑 쳐가지고 자기 마피아 팀 우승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약간 회유를 할 거 아니야,
와, 진짜.
아, 그니까 그런 걸 수도
보통.
사람끼리 그래픽을 왜
있어가지고.
이게 맞아요.
찍냐고, 죽은 사람끼리. 아니, 죽었는데 그럴 필요가 왜 있냐니까?
죽었는데 그래픽 와 있지, 씨발, 너 마피아를 맞지?
근데 수익
아니, 안 죽었잖아!
와, 나 진짜 답답해 뒤지겠네, 정말로.
싸우지 마.
아, 개빡치네!
싸우지 마.
와, 나 진짜 마피아라고 빡다리 진짜.
말하는 것 봐. 딱 봐도 마피아래. 딱 봐도 마피아니까 저런 거야.
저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와, 이 씨발, 너 진짜 너 마피아를. 마마님, 마마님 지금 뭐예요?
나 시민이요.
이거 봐봐.
뭐지?
내가 악녀라고 했잖아.
응.
악녀야, 이거.
악녀 룬레이 팀이야. 왜냐면 양아지를 자꾸 몰아갔으니까
아니,
아, 저 진짜 아니에요.
억울한 사람을 죽이려고 지금,
악녀님!
양아지님 맞다.
억울한 사람 죽이려고 지금
아니야.
바보야!
나온 거야, 룬레이가.
악녀님 정치인이야!
나 뭔가.
악녀님 정치인이에요, 지금!
어?
왜? 방금 투표로 안 죽은 건가?
방금 처형이 안 됐어!
진짜?
아, 그래?
어, 진짜로?
헐, 개소름 돋아.
처형이 안 됐어!
그럼 양아지님이네.
뭐야, 잠시만, 이거 누구야, 그러면?
그럼 양아지랑
양아지님
진짜 양아지였던 거야?
탬탬버린이란 뜻인데?
거야!
진짜 양아지님이라고요. 저 경찰이라고요, 저도. 저, 저 새치요, 저 새치요.
나는
뽑아버려야 돼, 아주 그냥.
삐부님 의사죠?
어, 설치하를 뽑아?
의사, 의사, 의사.
어이가 없네, 야, 진짜로.
삐부님 의사죠? 막 내가 다 맞췄어! 양템이야, 양템!
<laughs> 안 돼!
와, 저 진짜 투보님 진짜.
양템이었어!
이거 그러면은 두 명이면은 뭐야, 템템이랑 양아지밖에 안 남았는디?
네.
뭐야?
그럼!
이거 양아지님 맞다니까!
삐부님은 양아지님이네!
안 돼!
안 돼! 안 돼! 죽어서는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안 돼!
양아지! 양아지 죽으면 안 돼!
어?
뭐야, 갔어.
문 어디 가셨어?
여기 들어가 보세요. 이거 들어가 보면 재밌음. 여기 방송감 나와요, 리얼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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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길래?
안 돼! 어!
아! 꼬린! 아까, 어?
들어가.
어!
아!
어!
야, 이거 아까워.
어! 느려. 느려, 느려.
어떻게 안 들어가?
안 돼!
됐다!
근데 지금 이게 게임이 종료가 안 되잖아요. 지금 둘둘이거든?
그리고
시민팀 둘, 마피아팀 둘. 그러면은 원래 게임 종료가 맞아요. 그럼 마피아는 한 명밖에 없는
아, 근데
마피아가 한 명이 남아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거예요. 그럼 누가 마피아야, 이 중에서?
한 명만 남아있다.
네.
룬레이님, 제가 속아주니까 많이 만만하셨나 봅니다. 내가 민중의 지팡이로서 말하지, 경찰은 늘 솔직하고 청렴해야 된다.
근데 어? 잠깐만, 카라멜님, 왜 카라멜님을 죽여?
bluffing이라든지 그런 면에서는.
안 돼!
어, 뭐야?
뭐야!
아, 잠시만, 영매를 왜 죽여!
안 돼, 뭐야.
어? 템템님, 안
죽었어.
어, 뭐야.
돼, 템템님!
하나, 지금?
자, 게임이 끝났기 때문에 다들 위로 올라와주세요, 낫으로.
어?
아니 이거 설마 류으미님이 마피아고 그런 거 아니죠?
예, 아니 저는 아니에요.
설마 사회자가 마피아예요?
저는 아니에요.
예.
양아지님 지금 뭐예요?
왜? 마...
저 시민.
어?
어?
뭐야?
알고 보니까 마피아 한 명이 없는 개꿀잼 녹화 아니야?
야, 룬레이 엎드려, 씨발, 야, 룬레이 엎드려 뻗쳐.
야 마피아 게임에 마피아가 왜요?
누가
아!
뭐야, 마피아가 없어?
마피아예요?
정답은 여러분들 모두
아!
마피아가 없어요.
무고한 시민이었습니다.
예, 마피아 없는.
아니, 뭐야!